안녕하세요. 저기 보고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림입니다.
제가 아, 그림입니다. <laughs> 어, 핸드폰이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관계로 우리 그리미님이 어, 티나님의 핸드폰을 빌려서 요 실시간 방송을 어, 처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무슨 그림 그리겠어요?
네, 조금 있으면 이제 등꽃이 예쁘게 필 텐데.
음, 네네.
예쁘게
음,
필 텐데.
네네네네네. 아, 잘 나가다 왜 이러시죠? 진짜. 그리고 있으니까, 예, 티나님은 지금 도망갔어요. 어디 가셨는지. <laughs> 아니, 티나님을 보러 오신 분들이 있는데 도망가시면 어떡해요.
네.
원하니
네. 안녕하세요.
그리미님은 저번에 이정성 티비 그 실시간 방송에서도 어, 아마 그 작품을 선물해 주셔서 제가 그, 어, 그 감동을 잊지 못하고 어, 한번 꼭
아, 네.
붓도 떨어져.
우리 불씨 날라갔어요?
엄마 붓도 떨어져.
<laughs>
Oh my god.
아,
저기 그리미님을 보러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우리 예쁜 얼굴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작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지금 무슨 작품 그리고 있어요?
왜? 뭐가 죄송하지?
이진철 단장님, 그리미님을 뵈러 왔는데 티나님 피자를 먹고 싶대요. <laughs> 티나님이 피자가 먹고 싶대.
네? 네?
<laughs> 솔레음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솔레음님.
아이, 얼굴이 안 나와.
아, 손가락만 보여주시구나. 어, 제가 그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 그 코미디언 어, 우리 예술가시죠?
백남봉 선생님.
백남봉 선생님이 어, 여기 와서 아, 취재하러 오셔서
여기서 저를 취재하러 오셔갖고 직접 체험하시고 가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이야, 이거 초짜가 그린 건데 이분도 실력이 있으신 분이네.
백남봉 선생님 친필이십니다.
어, 이거 보이시나요? 저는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에스비에스에서 오셨네.
아, 에스비에스에서 지금 그때 그 백남봉 선생님께서 리포터로 오셨어요.
음, 음,
그래서 전국을 달린다 푸른데 여기 보시면 전국을 세을자를 쓰시고 마늘 따자에다 리을 받침 마, 달린다니까요.
음, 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일요일 이자에다 니은 받침, 그 다음에 다자를 다시 또 달린다 해서 역시 코미디언의 그 저기가 많은, 예, 센스가 있으셔요.
네네, 음, 음, 네. 달리고 달린다. 아, 달리고.
그래서 에스비에스 백남봉.
몇 년도에? 몇 년도에?
아, 이게 구십칠 년도네요.
구십칠 년도.
아, 네.
아, 흐린 날에. 야, 이것도 이렇게 길이 보존하시네요.
네, 네. 네, 소중하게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야, 우리 이 단장님이 주소 보내란 게, <laughs> 주소 보내란 게.
네. 아.
어, 주소, 가만있어 봐. 여기 어디야? 주소가 어떻게 돼? 어, 어,
어, 여기 여기 영화계 대스타 이정성님이라니
비동.
와, 백팔,
감탄하시네요.
어떤 분이요?
백팔 월.
여기
아, 주소 적어야 돼. 지금 정신이 없어요. 비동. <laughs> 저번에 어떤 이걸 받으신 분이 어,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음.
응? 네네.
아버님이 좋아했던 거 그, 아, 그분인가요?
아, 우수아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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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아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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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흥분해서 요즘에는 흥분이 돼서 우리 이정성 티비 안 들어와.
음,
<laughs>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음, 음, 좋겠습니다.
감동받았다고. 네. 야, 이거 작품인데. 그 지금 몇 년 동안 동양화를 작품하시다가 이 초를 하시는 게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처음에 저는 이제 육십칠 년도부터 독학을 했습니다.
네.
독학을 하다가 공사학번으로 오십일 세가 되던 해에 이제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네. 오. 아.
네, 그래서 대학에서 하고 싶던 공부를 좀 마음껏 해보고 이렇게 덕분에 사 년 장학금을 받는 바람에 하면은 어, 백 퍼센트 다 받았습니다.
어. 네네. 세상에. 장학금을? 오, 야.
친구들한테는 많이 미안합니다.
음, 어, 아.
왜?
학우들한테는.
그래.
음.
양보심이 없으셨네.
아, 네.
어, 보니까 우리 저기 그리미님 그 남편분이 참 잘 만나셨네.
네.
그죠?
얼굴도 잘생기셨어요.
그렇죠.
너무 좋으세요.
아, 너무 잘.
감사하죠, 항상.
어.
하늘같이 떠받들고 삽니다.
<laughs> 그래요? 아, 어, 티나님이 또 예술을 하시잖아요. 네? 요즘 많이 튀고 있잖아. 안 튀나?
네.
<laughs> 많이 튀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댓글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아,
아, 그럼 이거 그리다 말고 읽어드려야 되나요?
아니, 아니, 그리면서.
아, 그리.
그리면서, 그리면서 보고, 그리면서 보고.
아,
그리면서 보고, 그리면서 보고.
<laughs> 엄마 미인이라는디?
치다 보면 누가 왔는지도 몰라. 그렇죠.
아연이가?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 왜 이제 말씀해 주세요? 나는 지금 저 북구북구에서 옆에서 말씀 못 드렸는데, 어머니 내 스타일이야.
제가 부끄러워서 말을 못해요. <laughs>
대신해 주셨어. 어머니 내 스타일이야.
아이고, 누가 또 그렇게, 아유, 내가 못 산다.
어, 어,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것도 가르쳐 줘야 돼.
네.
이게, 이게 티나니까. 이게 달러. 어, 그 게스트마다 이걸 알려줘요.
아,
<laughs> 오시는, 그렇지.
그 게스트 폰으로 정성님 실방에서 게스트 폰으로.
게스트 폰을 알려줘서 이렇게 쏘는 거다. 그냥.
아, 네네네.
올 여름
태양, 네.
아무래도,
피서는 캠핑장으로 가시죠.
네.
네.
응, 그래. 한번.
애들 말 맞다는 고고싱.
그렇지. 고고싱,
고고싱.
얼.
고고싱. 몇십 년 만에 한번 비키니 한번 입어보세요.
네.
우와!
만리포에서. 이 옷을 입고 바다에 들어간 비키니예요.
아, 그럼요.
비키니 가죠?
어, 꼭 이걸 입으라는 게 아니고.
네, 맞습니다.
비키니는 여기 훈이님이 입는댔어요.
아, 훈이님?
아, 네, 네, 네.
네, 훈이님이 비키니 입기로 했어요.
아, 훈이님이,
<laughs> 응.
어.
훈이의 장기자랑님이, 아, 여자분이신가 보다.
네, 이렇게 뾰로롱 하고 나타난대. 남자분.
아, 인사할 때는 공손하게 배꼽 인사 이렇게.
아, 네, 따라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그렇지. 이게 작품 하면서 다 이렇게, 어, 천재들은 작품 붓도 다 떨어뜨리고 지휘자들도 막 다 꺾고 난리예요.
진짜요. 네.
어? 모차르트가, 어, 옷도 찢어져서 지휘하다가 작품 만들다가 사선으로 보고 정면으로 보면은 얼굴이 커 보이니까
아, 네, 네. 아, 아,
정면으로 얼굴 살짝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또 내외하는 것 같으니까 살짝 이렇게 보면서, 예.
아, 네.
정면으로 쳐다보면 가족 사진 같잖아요.
아유.
이렇게 가족 사진.
여기서 찍을까?
부부들이 찍는 거야.
여기서?
근데 살짝 이렇게 틀어주면은,
네, 네, 네.
괜찮아?
어, 뭔가 좀, 어,
아,
이렇게
살짝 틀어주면 뭔가 있어 보이고, 아니, 아, 이쪽으로 트세요.
아, 네, 이렇게 틀겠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예, 저쪽 카메라니까. 그러면 저쪽으로 틀으면 싸운 것 같잖아요, 우리가. <laughs> 그래서, 예. 아니, 도대체 뭘 그린 거예요, 지금?
아, 모르겠, 아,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아.
무슨 그림 그리겠어요?
네, 조금 있으면 이제 등꽃이 예쁘게 필 텐데.
음. 네네.
감사합니다.
보여드려요.
치즈 많이 들어간 피자 보내주셨대요.
오,
벌써?
단장님이.
야, 우리 저 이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치죠.
와.
그러면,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자, 단장님께서, 어, 단장님께서 행사가 진행이 되면, 어, 티나님이 무료로 가시겠다. <laughs>
무료로.
반가우신
피자 왜 하는겨? 피자. 이진철 단장님 피자 왜 도착 안 하는겨?
아, 집으로 오지.
보러 갔구나, 참. 음, 음, 음.
아, 잘 나가다 왜 이러시지, 진짜.
<laughs> 이정성 파이어!
<laughs> 아니요, 여기. 예. <laughs> 아, 이 남자 누구야? 여기 이 남자 누구야? <laughs> 난 남자가 온 줄 알았어. 티나님, 티나님. <laughs> 한 말씀만 딱 하세요.
네, 이제까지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많이 들으셔서 응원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뵐게요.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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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귀엽게, 귀여운 척.
선생님,
네.
네.
선생님 꺼야지.
감사합니다.